자, 일단 롤의 정리라는 거를 익혀둘 거야, 알았지? 자, 그리고 롤의 정리가 뭔지만 알면 돼, 알았지? 롤의 정리가 뭔지만 알면 돼. 자, 롤의 정리는 일단 다음과 같이 얘기할 거야. 어, 세세하게 증명 과정은 다루지 않을 거고 그냥 기하적으로만 따졌을 때 그럴 수밖에 없어 라고 받아들이고 간다, 알았지? 자, 볼게. 일단 자, 함수 y는 에프엑스가 존재하는데 제 얘가 닫힌 구간 a, b에서 일단은 연속이래. 자, 그러면 일단 연속이 기하적으로 갖는 의미는 끊어지지 않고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소리야. 자, 그리고 얘가 열린 구간 a, b에서는 미분이 가능하대. 됐지? 자, 연속이라는 건 끊어져 있지 않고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한다는 의미였고, 그지? 미분이 가능하다는 거는 연결할 때 이따위로는 연결하지 말라는 소리야, 그지? 항상 부드럽게 연결하라는 소리지. 됐지? 자, 이 상황에서 만약에 음, 미분이 가능할 때, 자, f의 a가 f의 b랑 같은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됐지? 자, 이 소리야, 봐봐. 이 소리야. 이게 x축인데, 자, 여기에 내가 a라는 값이 있고 여기에 이렇게 b라는 값이 있어. 됐지? 그러면 a에 대응되는 어떠한 함수값이 있을 거고 b에 대응되는 어떠한 함수값이 있을 거야. 근데 그 두 개가 어떻게 서로 같아야 한대. 이 전제 조건까지. 자, 그러면 여기쯤에 이렇게 에프에이가 있다면 얘랑 같은 높이에 에프비가 있어야 된다는 소리야. 여기까지 받아들일 수 있지? 자, 그리고 여기 두 개를 어떻게 연결을 할 건데 뾰족하지 않게. 그치? 연결을 네가 어떻게 하던 간에. 됐니? 에프프라임씨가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할 때 에프프라임씨가 영이 되는 C는 구간 에이비 사이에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라는 게 롤의 정리야. 자, 그러면 보자. 이게 무슨 의미를 갖는지. 자, 에프프라임씨가 영이 된다. 기하적으로 어떤 의미일까? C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지 얘가. 그게 몇이다? 영이다. 이렇게 접선, 됐지? 이런 식으로 생긴 접선을 갖는 C라는 좌표는 적어도 한 개는 있어야 된다는 거야. 어디에 있어, 여기서는? 여기와 여기에 존재하고 있지. 됐지? 자, 무슨 소리냐면, 봐봐. 우리가 접선이 이렇게 된다는 건 방향을 한번 틀어야 된다는 소리거든? 그치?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에서 음수로 변할 때 딱 영을 거쳐갈 수밖에 없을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러면은 이거를 그냥 거꾸로 얘기하면 결론이 있어요. 방향을 최소한 한 번은 틀어야 된다는 소리야.
근데 그럴 수밖에 없지, 그지? 높이가 동일한데 여기서 올라갔어. 그러면 언젠간 내려가야지 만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은 올라가다 내려가게 되는 방향을 트는 곳이 한 번은 있을 거라는 거야. 됐지? 자, 그래서 앞으로 외워준다, 알았지? 자, 학교 시험에서는 봐봐. 그러면 너네가 이걸 학교 시험에서 어떻게 낼 것 같아, 너 같으면? 롤의 정리를 아는지를 물어보고 싶어. 그치? 그러면 그냥 이렇게 물어봐. 함수 y는 에프엑스를 주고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C값을 찾아라. 그냥 이렇게 줘. 됐지? 그럼 롤의 정리가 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어, 자, 그래서 롤의 정리는 두 가지 조건을 찾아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자, 일단 가장 제일 많이 물어보는 건 이거야. 미분에서 영이 되는 값을 찾으면 되는구나를 일단 첫 번째로 외워준다. 됐지? 자, 근데 가끔 얘도 물어봐. 가끔. 아, 양 끝에서의 함수값도 같아야 되는구나. 됐지? 자, 그래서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거를 찾으라는 거는 미분에서 영이 되는 값을 찾으라는 소리고, 됐지? 자, 그리고 롤의 정리를 만족하기 위한 전제 조건으로는 양 끝에서의 함수값이 같아야 된다는 소리야. 됐지? 자, 그러니까 어, 학교 시험에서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y는 에프엑스를 주겠지. 주겠지. 주거나 아니면은 감추겠지. 미지수 한 개 정도는 감추겠지. 어, 자, 그래 놓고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C를 구해봐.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아, 구간 뭐 일, 삼에서 롤의 정리 만족하는 C를 찾아봐. 이렇게 줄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어떻게 찾냐면 두 가지를 만족시켜야 되는 거야. 첫 번째, 양 끝에서의 함수값이 같겠구나를 통해서 여기서 감춰놓은 미지수 하나를 찾는다, 일단. 이해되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미분에서 영이 되는 값을 찾아준다. 어느 구간에서? 일과 삼 사이에 있는 숫자를 찾으라고. 여러 개가 나올 거 아니야? 그 중에 일과 삼 사이에 있는 얘를 채택해주면 돼. 그러면 끝. 됐지? 간단하지? 자, 그러면 이제 롤의 정리를 통해서 우리는 평균값 정리라는 거를 얘기할 거야. 자, 평균값 정리. 자, 근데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가 미분 시작할 때 제일 처음에 배운 게 뭐냐면 평균 변화율이었었지. 평균값 정리는 뭔가 평균 변화율과 연관이 있는 애야. 됐지? 자, 이것도 그냥 기하적으로 받아들이고 갈게, 알았지? 기하적으로 받아들일게. 자, y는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고, 자, 구간 a, b에서 미분이 가능하다. 됐지? 자, 마찬가지로 끊으면 안 되고 부드럽게 연결해야 돼. 자, 근데 아까 전에 롤의 정리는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같다라는 조건이 필요했지. 평균값 정리는 그런 거 필요 없어. 됐지? 자, 그냥 여기 어딘가에 a, 에프에이가 이렇게 존재할 거고, 자, 그 다음에 어딘가에 b, 에프비가 이렇게 존재할 거야. 그리고 얘네 둘은 어쨌든 부드럽게 연결이 되어 있을 거야. 됐지? 이랬을 때, 됐어? 이랬을 때, 자, 다음을 만족하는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를 만족하는 가 f prime c를 만족하는 이 c가 구간 a, b에 적어도 한 개는 있어야 된다라는 게 평균값 정리야. 됐지? 자, 근데 봐봐. 요거 뭐야, 요거. 평균 변화율이었지. 자, 평균 변화율은 뭐였지? 두 점 사이에 기울기였지. 자, 두 점 사이의 기울기와 접선의 기울기를 같게 만들어주는 C가 적어도 하나 있다는 소리야. 뭔 소리냐면 얘랑 얘의 기울기, 요, 요 두 직선의 기울기랑 똑같은 기울기를 가지게 만들어주는 요 접선이 한 개는 있어야 된다는 소리야, 접점이. 근데 이것도 그림상 그럴 수밖에 없어. 됐지? 이해되니? 이게 평균 변화율이야. 자, 그러면 문제에서도 당연히 어떻게 나오겠어? 평균 변화율을 만족하는 C를 찾아라 이렇게 나올 거야, 알았지? 그럼 평균 변화율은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양 끝점에서의 기울기를 찾아서, 됐지? 양 끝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찾아서 미분한 게 그 기울기야인 C를 찾으면 되는 거야. 음. 자, 그냥 간단히 예를 들면 이 소리야. Y는 쉽게 가자. X 세제곱이라고 할게 그냥. 음. 그러면 Y는 X 세제곱 다항함수니까 연속이랑 미분 가능성은 당연히 보장할 수 있어. 자, 그랬을 때 구간 자, 일, 이에서의 어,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C를 찾아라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문제가. 그러면 일, 이를 지나는 아, 일 에프 일과 이 에프 이 사이에 뭘 구한다? 일단 평균 변화율을 구해준다. 됐지? 그럼 어떻게 나와? 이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 이 마이너스 에프 일이 나오겠지. 이거가 f prime x인 x를 찾으면 끝나는 거야. 됐지? 그러면은 에프 이 팔, 일 넘으면 칠, 요거 칠이지? f prime x 삼 엑스 제곱이지? 그럼 x는 몇이겠어? 풀마 루트 삼분의 칠이겠지? 근데 요 범위 안에 들어간 얘 찾아야 되니까 당연히 플러스겠다. 이러면 끝. 됐지? 평균값 정리가 뭔지 알면 돼. 그럼 푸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롤의 정리가 뭔지를 알면 돼. 됐지? 아, 당연히 외워줘야 된다. 자, 그래서 어, 평균값 정리에서 얻는 정리 이거는 뭐 그닥 크게 필요 없으니까 일단 넘어갈게. 어, 자, 그러면 구 번 봐보자. 문제가 이렇게 나온다고. 자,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C를 찾아라. 자, 뭔 소리라고? 미분해서 누가 되는 값? 영이 되는 값 찾으라고. 롤의 정리는 미분해서 영이 되는 값. 자, 그러면 미분해주면은 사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는데 이게 영이 되는 값을 찾으라는 소리라고. 됐지? 그럼 x는 몇 나온다? 이 나올 거고 요 이는 일과 삼 사이의 숫자 맞지? 그러면 끝. 근데 한 개 나오면 무조건 개일 수밖에 없어. 어, 무조건 돼, 무조건. 그치? 어, 자, 두 번째. 자, 미분해주자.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이 몇이 되는 값? 영이 되는 값. 됐지? 그럼 x는 뭐랑 뭐 나온다? 풀마 일 나온다. 됐지? 둘 중에 누구만 찾는다? 요 범위 안에 들어가는 얘만 찾는다. 그러면 답은 x equal 일이겠지. 됐지? 자, 양 끝값은 적는 거 아니야. 알았지? 양 끝값은 아니야. 사이에 있는 값 적는 거야. 알았지? 어, 그러니까 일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네. 이게 끝이야. 어, 그러니까 너가 시험장에 들어갈 때 롤의 정리가 뭔지는 기억을 하고 들어가야 돼. 근데 롤의 정리가 뭔지 모르면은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실수치를 찾아라? 못 찾아. 당연히 롤의 정리가 뭔지 모르니까. 어, 근데 롤의 정리는 그냥 미분해서 영이 되는 값 찾으라는 소리다. 됐지? 자, 그러면 팔구구공 풀어볼게. 자, 구십 번 주의한다. 알았지? 자, 롤의 정리 미분해서 영이 되는 값이다까지는 오케이인데, 알았지? 거기까지는 맞는데 항상 양 끝에 있는 값이 어떤 경우에 서로 같은 경우에. 됐지? 자, 그래서 두 가지 조건인 거야. 첫 번째는 f에다가 마이너스 a를 넣은 것과 f에 a를 넣은 게 같다. 됐지? 자, 이 상황에서 두 번째 미분에서 영이 되게 만들어주는 c가 어, 구간 a, 마이너스 a, a겠지. 여기서는 요거인 c를 찾아라. 요거인 거야. 알았지? 음. 자, 그러면 첫 번째 마이너스 a를 넣은 것과 a를 넣은 게 같아야 되니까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a 세제곱 플러스 a제곱 플러스 삼 에이 더하기 이는 됐지? a 넣어주면 삼분의 일 a 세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이와 같은 얘란 말이지. 그러면 이, 이 없어질 거고 a제곱 a제곱 없어질 거고 여기로 넘기면 되겠지. 그러면 삼분의 이 a 세제곱해서 빼기 육 에이를 해준 게 영이 돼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따라왔지? 그럼 전체 그냥 삼 곱해주면 이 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십팔 에이가 영이기 때문에 이 에이로 묶어주면 a제곱 빼기 구가 영이 돼야 돼서 a는 삼이겠네. 자연수를 했으니까. 됐지? 자, 그러면 a가 삼이라는 건 구할 수 있고, 그러면 요 구간이 마이너스 삼 콤마 삼이 된다는 소리잖아. 그지? 그럼 미분해서 영이 되는 값 중에 여기에 들어가는 얘를 찾으라는 소리지? 어, 자, 그럼 미분해주면 이엑스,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빼기 삼이 영이 되는 값 삼, 일, 풀마 이렇게 되니까 답은 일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네. 됐지? 그걸 만족하는 c는 일이 나오겠다. 이렇게 적으면 끝. 음, 요거는 잘해, 애들이. 이거는 잘 하는데 이 조건 가끔 까먹을 때가 있으니까 꼭 기억해두지 않았지. 양 끝에 넣은 게 같아야 된다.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려면. 자, 평균값 정리. 이름부터가 평균 변화율과 연관이 있으니까 좀 잘 기억해두자. 자, 어떻게 간다? 구간의 양 끝점에서의 평균 변화율과 미분값이 같은 x를 찾으라는 거야. 됐지? 자, 그러면 평균 변화율 찾아주면 일에서 마이너스 일 빼고 에프일에서 에프 마이너스 일 빼면 되겠지. 요게 평균 변화율이지? 요것과 f'x가 같아지게 만들어주는 x를 찾으라는 소리야. 됐지? 자, 그러면 계산하자. 이분의 에프일 일 집어넣으면 육이고 빼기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삼 빼기 이 더하기 일이니까 이네. 이렇게 되겠지? 이거가 누구인 f'x 육 엑스 더하기 이와 같은 x를 찾아라 이 소리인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사니까 요거 약분하면 이니까 x는 영 나오겠네. 영은 요 구간 안에 들어가겠지, 당연히. 됐지? 자, 두 번째 봐볼까? 마찬가지로 여기에서의 평균 변화율과 미분값이 같은 x를 찾으라는 거야. 자, 평균 변화율은 삼 빼기 영분의 에프삼 빼기 에프영이겠지. 요게 f'x를 만족하는 x를 찾아라. 됐지? 자, 그러면 삼분의 에프삼은 삼 집어넣으면 이십칠 배 더하기 육 이렇게 되니까 삼십삼 빼기 에프영은 영이네, 그지? 요게 f'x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인 x를 찾으라는 소리야. 자, 그러면 약분하면 십일이니까 삼 엑스 제곱이 구네, 그지? 그러면 x제곱이 삼이네. 그럼 x는 풀마 삼이네. 영과 삼 사이를 하면 루트 삼이겠지, 답은? 음, 요렇게 되면 끝이다. 자, 연습해보자.